이김김김 TV.
TV.
자, 오늘은 엄마가 시우랑 건율이 몰래 재밌는 거를 챙겨왔는데,
너무 신기해. 뭐야? 뭐야?
자, 곰돌이 젤리 키트.
우와, 젤리 좋아하는데. 하나, 둘, 셋, 뿅!
자, 안에 들어있는 재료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포이드, 실리콘 몰드, 젤리 믹스 3종.
몸이 다.
같이 설명서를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물을 내보내 드리겠습니다.
나봐요.
그리고 숟가락을 하는 게 어려우면은 누구랑 같이 할까요?
먹는 거야.
엄마랑 같이 해볼게요.
짜자자,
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걸
여기 보면 이렇게 가루가 뭉쳐져 있죠. 요거는 이렇게 shaking shaking. 이게 가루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만 드세요. 그만 드세요, 친구들.
나 잘한 것 같아.
시우는 그럼 조금 기다려주세요.
섞은 물을 전자레인지에 1분 넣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갔다 올게요. 안녕!
안녕.
짜잔!
짜잔.
자, 지금 전자레인지에 1분씩 우리 여기 물을 데워왔습니다.
보면 이렇게 먼저 누른 다음에 손을 놓으면은 물이 올라오지요. 그래서 여기 가서 쭉. 자, 딸기 한번 해볼게요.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올리고 물을 쭉. 딸기 뿅.
딴.
오렌지. 슝. 됐다. 여기 넣어보자.
이거 주사기다.
<laughs> 네, 너 혼자 할까?
엄마.
그래. 재밌는데. 포도.
다 갈 건.
됐다. 건율이랑 엄마랑 같이 한 젤리 완성! 냉동실에서 20분간 놔야 된대요. 우리 6살한테는 조금 쉬운 편인 것 같고요.
응.
4살 친구는 엄마랑 같이 하기에 재밌는 것 같아요.
또.
넣는 거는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아직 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써볼게.
시우도 완성!
하나, 둘, 셋, 빵! 탱탱이 탱탱.
오!
형아 자, 먹어봐. 형아 자. 이제 나라 줘야 돼. 아니야?
어때?
아니.
<laughs> 이제 여기다가 다 빼서 먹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저
오, 진짜 탱글탱글. 봐봐.
탱글탱글.
안 떨어져요. 뒤집어서 곰돌이 얼굴이랑 몸을 같이 꾹, 쑥.
똑똑.
자, 이렇게 두 손으로. 건율이. 자,
개 중에는 이 여러 개 중에서 몇 개는 찢어질 수 있으니까 울지 마세요.
마지막. 우와. 마지막 한 개. <laughs> 짜잔! 우리 친구들 젤리만들기 끝!
끝!
자, 오늘 젤리만들기 어떠셨습니까, 김건율 씨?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시훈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엄마는
엄마도 재밌었어요. 또 재미있는 이 만들기 놀이로 돌아오겠습니다. 이김김김 TV 안녕!
집에. 안녕. 조금 조금 조리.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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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조 곰조 곰조리.
잘 만들었는데?
내 친구를 잡으면 아니, 네.
날 먹을 거냐?
내가 갖고 놀 거야.
보자. <laughs> 우와, 이거 진짜 잘 됐다.
왜? 곰조 곰조 곰조리.
곰돌이. 날 먹을 테냐?
곰조 곰조 곰조리.
날 먹을 테냐?
아. 곰조 곰조.
쓱! <laughs> 시우야, 편의점에서 만든 젤리가 맛있어? 아니면은 오늘 네가 만든 이 젤리가 맛있어?
이거.
진짜? 먹어봐요. 안 <laughs> 역시 시우는 자, 건율이가 한번 먹어보고 이야기해줘.
엄마.
오늘 우리가 만든 게 맛있는지 아니면은 사실 편의점에 파는 젤리가 맛있는지. 어때?
이거.
진짜로? 아이들이 만들어서 먹어보니까는 편의점 거보다 맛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꼭 한 번씩 만들어 보세요.
냥.
그럼 안녕!
안녕. 잉잉잉 TV.